너 친이란 사람 이길 수 있어?
집친 무조건 이기는데 걔는? 걔 겁나 허접인데? 그냥 그게 사람 실력이 아니던데? 아니 뭐 발가락으로 게임하나? 못하던데? 마우스를 발가락으로 잡고 하는 것 같은데?
집친이랑 1대.
집친 참교육합니다. 여러분들 집친 참교육하니까 많이 봐주세요.
와, 내가
집친아 참교육하러 왔다. 집친 참교육 생방송 갑니다. 슈란이 이제 나를 못 이기지? 아 개빡친다. 집친 같은 놈은 충분히 이겨. 빡게 많이 해도 이겨. 빡게 많은 거 해야지. 집친 개새끼 어딨어? 집친 쫄아서 튀었네. 집친 쫄아서 튀었구나. 그럴 수 있지. 불편하게 하기 컨텐츠에 계속 스페이스바 누르기 존나 불편하겠다. 에이, 망고님도 진짜 어? 힘드시네 맞아. 힘드신다니까. 어? 집친 어디 간 거야 또. 튀었어 쫄아가지고.
잠시 후.
집친이 언제 와? 집친 왔다! 말 끊어버리기. 한테 맞았다? 에임이 안 좋은데 지금?
어허, 쓰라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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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라나.
와, 누가 애답 때렸어? 누가 애답 맞췄어? 나이트 누군지 모르겠지만 개꿀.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. 한 번 이겼으니까. 아, 졌죠. 집친이나 2대 2대 0으로 내가 이겨. 뭐 디고 쏜거 봐도 지금 쏜 적이 없는데 이게 뭐 망상증이야 저거? 망상증이야? 이게 집친 망상증 걸렸어? 이렇게 망상 걸린 집친 진짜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네. 어? 저게 망상하는 애들이 진짜 안 된다니까 저거.
뭐.